나라면 헤어질래요. 서로 좋게 헤어질 수 있다면서요. 좋은 감정으로 헤어지는 것도 쉽지 않은데 그게 보장돼 있으면 최고 아니에요?
무슨 뜻이에요?
말 그대로야. 이제 연애 같은 거 그만하자고.
내 주변 사람들한테 꼭 안 좋은 일만 생기거든요. 그래서 선배는 내가 무슨 짓을 해서라도 꼭 지키고 싶어요.
그땐 내가 참 어려서 내 마음도 몰라서 그렇게 보냈어. 잘 지내고 있니 묻는 내게 그렇지 않아.
누군가가 다가와 준 게 명하 형이었어요. 그때부터 솔직히 서서히 마음이 열렸다 생각하고 천천히 약간 마음의 문을 열다가 63 경기 때 완전히 열었다고 생각할 수 있죠. 저한테 막 책 선물해주고 막 거기에 편지 써주시고
여전히 넌 햇살
이러면 안 좋아하겠냐. 누구나 좋아하죠? 좋아할 수밖에 없죠.
추운 내 맘이 봄처럼 녹아내려 어젠 널 다 잊은 것처럼 친구들을 만나서 이젠 괜찮아 애써 넘겼었는데
같이 있어도 힘들기만 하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? 그렇게까지 매달리는 거 너무 힘들어 보여요. 괜찮아요. 잘할 거야. 느꼈던 그런 감정들도 떠오르고 진짜 오랜만 아닌가? 오랜만에 봐서 너무 행복했어요. 집 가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었고 네 말대로 우린 어쩌다가 만나게 된 거고
저한텐 선배밖에 없어요.
이제 그만할 때가 된 것 같아서 그래.
오랫동안 옆에만 있어줘.
난 포기할 거예요.
보고 싶어요.
버스에서 대화하면서 제가 불쌍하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. 그때 제가 든 생각이 공정하나?
나만 항상 왜 이래야 되는데. 선배 보고 있으면 좋다가도 울고 싶어져요. 사소한 일에도 들끓어요. 불행한 것만 같아요.
근데 제가 원래 말이 정말 많은 편이에요.
그러지 마라.
전 약간 혼자 있으면 되게 조용해지고 좀 우울해지는 그런 성격인 것 같아요.
친구처럼 편해진 표정 말투들이 나를 얼어붙게 얼마나 아픈 순간인지 모를 테니까
살면서 이렇게 내가 사랑을 받을 수 있나 라는 생각도 진짜 많이 했고, 긴장 안 하는 척 하려 했는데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. 말이 잘 안 나와요. 날씨 너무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또 잘 챙겨 먹었으면 좋겠습니다.
돌아서는
진심으로 사랑한다고 해요. 당연히 해줄 수 있죠.
바라만 보는 내가 미치도록 싫지만 네가 돌아온다면 나 달려가 말할게.
100번 해줄 수 있어요.
아니, 널 못 보내. 난 너여야 해. 그렇지 않아. 무너진 내 거짓말.
그래도 괜찮아요. 저 그래도 좋아해요.